안녕하세요, 박 대표입니다. 알테오젠 오늘은 살짝 빠지는 모습입니다. 오늘 한번 분봉 볼까요? 오늘은 살짝 내려가는 모습. 그동안 탄핵 정국에서 알테오젠이 잘 버텼습니다. 차트 보시면은 일단 급락이 나온 이후로 사십오만 원대에서 여기서 터졌죠. 탄핵 국면에서 잘 버티는 모습, 이십팔만 원대를 지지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모습입니다. 급락이 나왔고 과연 이대로 횡보를 하게 될지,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한 번 더 골을 팠다 갈지 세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박 대표가 물론 세 가지 시나리오 모두 다 준비해놨습니다. 나중에 말씀드릴 리포트에서 이 대응 전략을 모두 준비해놨고요. 알테오젠이 이십팔만 원대, 칠만 원대가 깨지지 않고 버티는 이유도 있습니다. 이런 내용까지 포함해서 알테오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종합적인 전략을 박 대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슈에 대한 분석, 그 다음 말씀드렸던 차트에 대한 대응 전략, 세 번째 대응 전략 리포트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탄핵 정국에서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정치 리스크가 등장했다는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죠. 그게 바로 환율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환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주식을 산 외국인 입장에서는 환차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식을 팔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 삼성전자나 알테오젠 같은 대형주들 조심해야 됩니다. 물량을 많이 갖고 있는 외국인들 팔 수밖에 없다는 거죠. 최근에 급등이 나왔다 급락을 했다. 그리고 보시면은 주봉상에서 상당히 많이 오른 건 사실입니다. 많이 올랐고 급락이 나왔죠. 탄핵 정국 이전부터 알테오젠이 급락했던 이유, 먼저 골드만삭스 보고서 얘기가 있었고요. 두 번째, 대규모 유상증자설, 이대주주 매도설, 로열티 논란, 온갖 악재가 다 나왔습니다. 특허 관련해서 키트루다 에스씨 임상 삼상 발표를 앞두고 온갖 악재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모두 다 말 그대로 루머나 찌라시였습니다. 팩트로 증명된 건 하나도 없어요. 왜 이렇게 흔드느냐? 세력들의 매집이 아직 안 끝났기 때문입니다. 임상 발표 끝나기 전에 일 차 매집을 마무리하려고 그래요. 싸게 매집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주식은 무조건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급락이 나왔습니다. 월봉에서 봤을 때 다른 종목보다 유독 매집 기간이 깁니다. 장장 육 년. 원래 바이오 종목들은 기간이 길죠. 임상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승인이나 이런 부분들. 세 번째, 파등이 이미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매집 기간이 육 년인데 여덟 배, 아홉 배 상승이 최고입니다. 이 정도로 절대 끝내지 않죠. 세력들의 매집하는 기간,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기간이 길어지잖아요. 그러면 수익률은 상응해서 같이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한 배, 세 배, 다섯 배, 일곱 배, 아홉 배, 열한 배 홀수로 올라갑니다. 고가를 찍은 종목이잖아요. 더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번 흔들었습니다. 확실하게 일 차 매집을 마무리 짓기 위해서. 매집하고 있는 세력들의 정체는 누구냐면요. 박 대표가 운영하는 단톡방이 있습니다. 이 단톡방에서 많은 정보들이 오가게 되는데요. 제가 피비 때부터 만든 단톡방입니다. 펀드 매니저, 애널리스트, 외국계 증권사 직원들이나 운용사 직원들이 들어와 있어요. 헤지펀드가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외국계 헤지펀드, 미국계 헤지펀드가 들어와서 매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유한양행의 렉라자 승인 이후로 바이오 종목들, 제약 종목들, 헤지펀드, 미국, 유럽계 헤지펀드들이 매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단계로 매집을 하는 중입니다. 첫 번째, 저가 매수.
두 번째, 구간 매수. 세 번째, 근저고가. 네 번째, 시장가 매수입니다. 지금 저가 매수 단계입니다. 아직은 밑에서 싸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올라가는 폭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나온 적이 거의 없습니다. 일 단계 매집 중입니다. 이 단계부터는 주가가 계속 올라갑니다. 조정 안 받고. 삼 단계부터는 매집 전략이 끝납니다. 여기선 출구 전략을 준비해야 돼요. 매집은 이 단계에서 끝납니다. 일 단계 매집이 진행 중일 때 여러분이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알테오젠이 여러분이 모르시는 빅 이슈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주가가 급등이 나왔는데 갑자기 정치 리스크가 터졌습니다. 여기서 바닥에서 이십팔만 원대를 깨지 않으려고 무진장 노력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십팔만 원대가 왜 중요하냐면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상반기에 알테오젠을 끌어올렸던 세력들은 사모펀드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헤지펀드가 올리고 있죠. 사모펀드가 상반기에 매집했던 평균 매수 단가가 여러분 이십칠만 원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지키려고 그럽니다. 이건 안 깰라 그래요. 깨면 어떻게 될까요? 이십칠만 원대 진입하면 당연히 로스 컷이 나올 겁니다. 손절매 물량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한 헤지펀드 입장에서는 오히려 좋을 수 있습니다. 로, 그 갖고 있던 사모펀드 물량까지 다 싸게 받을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여기서 올렸던 사모펀드들 이십칠만 원대 평단을 갖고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악착같이 지지하려고 그랬죠? 깨면 어떻게 되죠? 로스 컷이 나온다. 그러면 이렇게 골을 팠다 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일 단계 매집이 끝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싸게 사서 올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알테오젠은 사모펀드와 헤지펀드가 말 그대로 눈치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밑으로 깨고 갈 건지 위로 땡길 건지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접어들었죠. 거기에 따라 여러분의 대응 전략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핵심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바이오 베타 기술이죠. similar는 아실 거고 복제약 만드는 거잖아요. 에이엘티 비포 기술입니다. 히알루로니다제가 포함돼요. 신약의 효과를 키우면서 자가투여가 가능하다. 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병원에 갈 필요가 없다는 거죠. 약을 적게 투여해도 효과가 커지고. 그래서 머크사의 사십 조짜리 일 년 매출 사십 조짜리 키트루다를 제형을 바꾸려고 그럽니다. 에이엘티 비포 기술의 핵심은 아이비에스 에스씨로 바꾸는 거죠. 피하 주사로 바꾸는 겁니다. 정맥 주사에서. 이 임상이 거의 끝났습니다. 그래서 곧 발표가 있을 예정이고 삼상 결과 나오면 주가 폭등입니다. 두 번째, 에이디씨 에스씨 항체약물 접합체 다이이치 산코에서 사천억 기술 수수료가 들어옵니다. milestone과 로열티가 엄청납니다. 머크로부터 받는 milestone만 일조 사천억, 로열티는 사십조 매출의 오 퍼센트를 받게 됩니다. 일종의 거대한 플랫폼이죠. 플랫폼 바이오입니다. 지금 플랫폼 시대 아닙니까? 키트루다, 에이디씨 에스씨 이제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도 정해질 겁니다. 할로자임과 알테오젠 전 세계 딱 두 개밖에 없어요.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이. 이게 선도업체고 후발주자인데 지금은 알테오젠이 훨씬 앞서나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비독점으로 전략으로 대박이 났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먼저 시작은 할로자임이 먼저 했습니다. 근데 선도업체답게 제형을 바꿀 수 있는 거를 범위를 좀 좁혔습니다. 일종의 타겟 마케팅을 한 거죠. 알테오젠은 후발업체로서 리스크를 좀 걸었습니다. 범위를 확장을 시켰어요. 이렇게 크게. 그래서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에스씨 제형으로 적용할 수 있는 치료제나 항암제가 많아졌습니다. 빅파마 입장에서는 당연히 선택의 여지는 알테오젠이죠. 할로자임보다는 알테오젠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알테오젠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머크 에스씨 제형 이거 성공하잖아요. 연간 들어올 수 있는 돈이 일 년입니다. 영, 일 년에 일조예요. 다이이치 산코 머크에서 들어오는 돈이, 마일스톤과 로열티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키트루다 에스씨 임상 삼 상 별파를 앞두고 온갖 악재가 터졌습니다. 특히 특허 침해 관련 논란이 있었죠. 이것 때문에 머크에서 미리 특허 심판 무효 청구도 했고 내년에 기술 수채 두 배 목표, 특허 분쟁 자신 있다. 박순재 대표가 공공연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공식적으로. 자신 있다는 얘기죠. 원래 어떤 항암제나 치료제나 이런 것들이 임상에 거의 끝나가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은 법적 리스크가 생깁니다. 소송 리스크, 법적 리스크, 경쟁사에서 무효다, 특허 침해했다. 미리 선제 공격을 한 셈입니다. 머크와 박순재 대표가 할로자임이 오로 잘못됐다는 데이터를 확보했다. 법정 싸움에 미리 대비하는 거고 아예 쐐기를 박아버렸습니다. 키트루다 에스씨 삼 상 결과가 나옵니다. 곧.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거죠. 성공 이후에 올 후폭풍, 특허 침해, 그 다음에 소송 리스크 이런 것들 미리 막겠다는 겁니다. 머크가 먼저 특허 심판 무효 청구를 했고 박순재 대표는 알테오젠의 잘못된 데이터를 갖고 있다. 공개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할로자임보다 제친 이유 밑에 나옵니다. 비즈니스 모델과 잔존 기간에서 훨씬 비교가 안 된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비즈니스 모델, 에스씨 제형을 적용할 수 있는 범위를 알테오젠에 확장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잔존 기간도 훨씬 깁니다. 비, 빅파마 입장에서는 할로자임보다는 알테오젠이죠. 주가가 폭등할 수밖에 없고 지금도 알테오젠과 제형을 바꾸기 위해서 에스씨로 많은 빅파마들의 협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 더 갈 수 있다. 핵심은 플랫폼 바이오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플랫폼 기업들이 있는 게 아닙니다. 이런 기업은 드물어요. 할로자임하고 알테오젠밖에 없는데 알테오젠이 훨씬 범위가 넓습니다. 적용 범위도 넓고 제형만 바꿨을 뿐인데 신약 개발에 버금간 효과를 내면서 두 곳밖에 없다. 두 곳 중에 한 곳이 훨씬 더 포괄적인 적용 범위를 갖고 있습니다. 에스씨 제형. 빅파마가 협상을 원하는 이유가 있겠죠. 그 다음에 실적 당연히 좋습니다. 일조 사천억의 milestone과 로열티 사십조 매출의 오 퍼센트를 받게 됩니다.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온다는 얘기죠. 보여드린 대로 일 년에 일조 이상 들어옵니다. 키트루다 외 에이디씨 에스씨 이것도 기술 수수료 사천억 정도가 예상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따지면 굉장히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시총이 한 칠십 조 내외입니다. 셀트리온이 사십 조 내외, 알테오젠은 십육 조, 십오 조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일 년에 일 조씩 들어오면은 두 곳에서, 지금은 두 곳이죠. 머크하고 다이이찌 산코 이 조입니다. 팔 년이면 된다는 얘기잖아요. 앞으로 계속 늘어나게 될 텐데 이 돈은 몇 년 안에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지나치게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죠. 알테오젠 어쨌든 간에 핵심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에이엘티 비포 기술, 거대한 플랫폼입니다. 플랫폼 안에 많은 기업들이 들어오겠죠. 두 번째, 법적 리스크, 소송 리스크, 특허, 특허 리스크, 온갖 리스크에 대한 대응 전략을 미리 준비해놨습니다. 머크가 먼저 선적 경고를 했고 박순재 대표도 할로자임의 잘못된 데이터를 갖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왔고 오 년 내 기술 수출을 배로 늘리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신감이죠. 그 다음에 에이디씨 에스씨와 더불어 키트루다 에스씨 임상 삼 상 발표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다섯 번째, 할로자임보다 훨씬 앞서 있는 기술, 비즈니스 모델과 기간에서 비교가 안 됩니다. 플랫폼 바이오이기 때문이죠. 키트루다 에스씨와 에이디씨 에스씨가 시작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알테오젠이 기존부터 있던 빅 이슈가 하나 있는데 이게 일월 말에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잘 들으세요. 일월 말에 빅파마에서 실제로 인수설이 있습니다. 막대한 milestone과 로열티를 지급하고 제약을 에스씨로 바꾸기 위해서는 돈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빅파마 입장에서는 자회사로 편입하는 게 나을 수도 있죠. 이 인수설이 끊임없이 있었는데 이번에 결정판이 나옵니다. 일월 말에. 제가 이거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게요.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알테오젠이라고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박 대표가 파일로 보내드립니다. 계약 상대방과 금액 일정까지 알테오젠 일월 달에 있을 빅파마 일정 정확하게 여러분들한테 브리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파일로 보내드릴게요. 배너 있는 번호로 알테오젠을 보내시면 되고, 최근에 주가가 그래서 급등이 나왔었는데 키트루다 에스씨 삼 상 발표를 앞두고 급락을 했습니다. 세력들의 노림수는 바로 이거죠. 일 차 매집을 마무리 짓기 위해서, 싸게 사기 위해서 사십오만 원대 갔던 주식을 삼십만 원 밑으로 떨어뜨렸어요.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여기서 정치 리스크 때문에 한 번 더 급락했다 간다면은 일 단계 매집은 끝납니다. 이번에 상승이 나오면 계속 우상향에서 갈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여러분 여기서 마지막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돼요. 그래서 들고 가셔야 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각각의 단계가 바뀔 때마다 고유한 신호와 패턴이 나온다는 거 전문가만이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거에 기반해서 박 대표가 전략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알테오젠 미 빅파마 인수설 이슈 대응 전략입니다. 인수설에 관련해서 자세한 내용이 일월달 내용이 일 번에 들어가 있고, 두 번째 신호와 패턴에 따른 매수 전략, 매집 전략, 세 번째 매도 전략까지 포함시켜 놨습니다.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알테오젠하고 R로 보내시면 됩니다. 아까 알테오젠 보내시면 파일로 일정 보내드리고요. 이건 리포트입니다. 일월달 일정 정확하게 넣어놨고요. 매집 전략과 매수, 매도 전략까지 알테오젠 R로 보내시면 대응 전략 자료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월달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일정 터지기 전에 자료 미리 챙기시고요. 최근에 보시면은 알테오젠 오늘은 좀 쉬어가는 모습이긴 한데 주가가 등락을 보이면서 제가 실시간 대응방을 만들었습니다. 알테오젠 실시간 대응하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이 방은. 근데 이 방은요, 박 대표가 직접 진행하는 방이고 밑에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문자를 경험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를 드릴게요. 매매 때문에 이런 제한은 있습니다. 삼백 명이니까 미리 서둘러 주시고요. 문자 경험이라고 보내주시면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 드립니다. 실시간 대응 텔레그램 방. 그리고 최근에 주도주가 없으니까 시장이 빠른 순환매가 돌고 있죠. 이차전지, 바이오, 방산, 조선 이런 식으로 순환매에 대응하는 단타방을 박 대표가 운영하려고 합니다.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일 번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알테오젠을 단타로 달라는 분이 있는데 가끔 이거는 단타 치지 마세요. 이게 무슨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고 자를 종목이 아닙니다. 단타 치지 마시고 매수를 해서 들고 가셔야 됩니다. 내년에 이거 최소한 에스씨형 에프디에이 승인 추진하고 빅파마 일정 터지면은 오백 퍼센트 이상 갑니다, 여러분. 단타로 따로 드릴 테니까 일 번으로 들어오시고요. 그 다음에 박 대표가 종목을 발굴할 때, 특히 알테오젠 같은 종목 발굴할 때 썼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조건 검색식이죠. 제 조건식이 열 개가 저장이 되어 있고 에이아이 종목 발굴 알고리즘이 따로 있습니다. 두 개를 써서 제가 종목을 발굴해요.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급등이라 보내주시면 박 대표가 발굴한 급등주를 보내드립니다. 저의 조건식 열 개와 알고리즘, 에이아이 알고리즘입니다. 종목 발굴, 급등이나 보내시면 종목 아침에 보내드리고요. 단타방이랑 차이는 단타는 일 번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 이건 하루짜리 매매고요. 당일 매매, 당일날 매도 매수. 그 다음에 급등은 일주일 단위 단기 스윙입니다. 단기 스윙과 단타. 여러분 성향에 따라, 기간에 따라 신청해 주시고요. 두 개 다 신청해 주셔도 됩니다. 아침에 둘 다 제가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서비스 말고 추가적인 서비스를 위해서 박 대표가 설문조사하고 있어요. 제 영상이 업로드되면 모든 영상마다 밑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면 밑에 링크가 딱 하나 떠요. 요게 설문조사 링크입니다. 원하시는 무료 혜택을 다 적어주십시오. 일단 어떤 거든 간에 종목에 대한 거, 리포트에 대한 거, 그 외에도 불만사항도 좋고요. 그리고 연락처 남겨주시고 이메일에 클릭, 제출 누르시면 끝입니다. 사연을 적어주시면 더 좋고요. 많이 적을수록 좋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거 원하시는지 작성 시간 아마 일 분도 안 걸릴 겁니다. 영상이 업로드 됐을 때 모든 박 대표 영상에 있는 더보기, 그 다음에 링크 딱 하나 있습니다. 설문조사 링크죠. 연락처, 이메일, 원하시는 무료 혜택, 단기 종목, 중장기 종목, 스윙 종목, 중기 스윙, 단기 스윙, 종목 리포트, 시황 리포트 다 적어주십시오. 원하시는 거. 그 다음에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 일 분도 안 걸릴 겁니다. 영상 보시고 원하시는 거 설문조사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서비스를 더 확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알테오젠 먼저 종목명을 알테오젠이라 보내주시면 일월 달에 있을 빅파마 일정 정확하게 알려드리고요. 파일로 알테오젠에다가 R을 붙여서 보내주시면 일월 달 일정에 따른 매수 매도 전략을 짜놨습니다. 일월 말까지. 세 번째, 경험. 실시간 대응 텔레그램방 삼백 명 입장 가능한 무료방이고요. 일 번은 단타방, 단기 스윙 종목 급등이나 보내시면 제가 보내드립니다. 모든 무료 서비스는 배너에 있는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여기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료가 안 들어온다. 스팸 문자 확인하시고 한 번 더 보내주시고 아니면 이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그쪽으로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테오젠 가장 중요한 건 뭐냐? 끝까지 물량을 지금 들고 있는 사모펀드입니다, 여러분. 얘네들 거 물량을 털어야 돼요. 여기 지금 이십칠만 원대 밑에 보이시죠? 이십팔만 원 안 깰라 그럽니다. 깨지면 어떻게 된다? 평단이 이십칠만 원이기 때문에 당연히 손절매 물량이 나올 겁니다. 이게 마지막 물량 털기입니다. 개인들 물량이 아니고 사모펀드 물량을 털 겁니다. 그러면은 급락이 나왔다가 여기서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이때 일 단계 매집은 끝납니다. 사모펀드 물량까지 털면 끝이죠. 개인 물량 다 털었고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이때부터는 이 단계부터 상향 매집으로 갑니다. 주가 급등한다는 얘기죠. 일월 달까지. 굉장히 중요한 구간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잘 보세요, 여러분. 사모펀드가 상반기에 매집을 했습니다. 이십칠만 원 깨면 안 됩니다. 평균 단가예요. 급락이 나오는데 이거 지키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걸 깬다. 마지막으로 들고 있던 그들의 물량 털립니다. 여기서 급락이 나왔다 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이게 가장 가능성이 높은 첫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여기서 여러분 무조건 매집해야 돼요. 빠지면. 마지막 매수 타이밍입니다. 올해 가장 싼 가격이죠. 아마 알테오젠 역사적인 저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가격이. 그래서 박 대표가 대응 전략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대응 전략 리포트 챙기시고요. 신호 패턴에 따른 매수 매도 전략까지, 그리고 일월달 일정은 포함시켜놨습니다. 그 다음에 텔레그램방에서는 제가 실시간 라이브로 대응해드립니다. 그리고 차트 보시면 알겠지만 월봉상에서 다른 종목보다 유독 깁니다. 매집 기간이 두세 배 정도 돼요. 이미 한번 여기서 상승 파동이 한번 나왔고 삼 년 동안 빠졌어요. 그리고 파동이 나옵니다. 세 번째 상승 삼 파입니다. 기간이 육 년인데 여덟 배, 아홉 배, 최소한 열한 배, 열세 배, 열다섯 배, 열일곱 배 이렇게 두 자릿수로 올릴 겁니다. 이 수익을 다 먹어야 돼요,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그래서 매집 전략입니다. 일단 매수를 해야죠. 여기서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박 대표의 전략 자료 안에 모든 시나리오에 대응하는 전략이 들어가 있고요. 끝까지 일월 달에 매도할 때까지 대응 전략이 들어가 있습니다. 세력들의 신호와 패턴을 파악하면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어느 단계에 있는지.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이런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에이엘티 비포 기술 처음 들어본 얘기입니다. 저도 이거를 알테오젠 공부하면서 알게 됐어요. 플랫폼입니다. 플랫폼 안에 많은 제약회사나 빅파마들이 들어올라 그럴 겁니다. 에스씨로 바꾸기 위해서 적은 양으로 효과 커지고 병원에 안 가도 된다. 머크의 키트루다 매출이 더 늘어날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죠. milestone과 로열티를 지급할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빅파마 입장에서는 차라리 자회사로 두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이 있다는 얘기죠. 키트루다 에스씨 임상 끝나면 내년에 여러분 에프디에이 승인 추진합니다. 이거 승인 추진하기 전에 인수하겠다는 겁니다. 얘네들. 주가 또 올라가기 전에. 그래서 박 대표가 말씀드렸죠. 절대로 단타 치시면 안 된다고. 단타 금지입니다. 단타는 일 번 단기 수익은 급등. 짧게 짧게 수익 챙기시면서 알테오젠은 무조건 buy and hold로 들고 가셔야 됩니다. 박 대표가 매수부터 매도까지 확실하게 가이드 해드립니다. 제 리포트 안에 모든 내용이 들어가 있으니까 추가적인 내용도 있어요. 리포트 꼭 챙기시고 텔레그램 방에 미리미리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알테오젠은 오늘은 하락으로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반등이 나왔었는데 앞으로 점점 더 변동성이 커질 겁니다, 여러분. 위든 아래든. 왜냐? 사모펀드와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사모펀드가 받치는 게 이십팔만 원대입니다. 깨면 안 돼요. 깨면 급락입니다. 로스 컷 나올 겁니다. 헤지펀드는 깰라 그러겠죠. 깼다가 올릴라 그럴 겁니다. 대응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만만한 종목이 아니에요. 개인들이 끼어들 자리가 별로 없는 종목입니다. 사모펀드와 헤지펀드. 칼만 안 들었지 전쟁입니다, 여러분. 이거. 박 대표의 대응 전략 리포트와 텔레그램방에 필요한 이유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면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